안녕하세요. 360 company의 비아피드입니다. 오늘은 밴드왜건 효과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편승 효과라고 하죠. 요즘 가장 뜨거웠던 이슈 중에 하나는 민희진 씨의 기자회견이었습니다. 기자회견의 내용뿐 아니라 그녀가 입은 패션 아이템은 당일 품절이 되었던 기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주장에 동조하고 이를 넘어 패션까지 따라하게 된 것입니다. 다른 사례들도 있죠. 올리브영에서 사야 하는 필수 아이템, 성수동에서 가봐야 하는 장소들, 편의점에서 먹어야 하는 리스트 등은 바로 밴드웨건 효과를 설명하는 현상들입니다. 밴드웨건은 서커스나 퍼레이드 행렬의 맨 앞에 선 밴드들이 탄 마차를 뜻합니다. 이 마차는 요란한 연주로 사람들을 끌어모으죠. 즉, 밴드웨건 뒤로 우르르 쫓아가는 사람들의 긴 행렬이 이어지게 됩니다. 밴드웨건 효과는 소비자가 어떤 재화를 소비할 때 다른 소비자들이 많이 소비하는 소비 행태를 따라감으로써 수요가 증가하는 현상을 뜻하는 경제학 이론입니다. 1950년 미국의 경제학자인 하비 라이벤슈타인이 처음으로 사용한 용어입니다. 정치학에서는 선거운동에서 우세를 보이는 후보 쪽으로 투표자가 가담하는 현상, 그리고 경제학에서는 다른 사람들의 구매 행태에 영향을 받아 유발되는 소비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밴드웨건 효과란 대중적으로 유행하는 정보를 따라 상품을 구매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1952년에 발표된 사회심리학자인 애쉬 교수의 실험 이야기입니다. 100여 명의 실험 대상자를 몇 개의 집단으로 나눴고 이들에게 한 쌍의 카드를 제시합니다. 왼쪽 카드의 선이 기준이 되고 오른쪽 카드에는 비교 대상이 되는 세 개의 서로 다른 길이의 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왼쪽 카드의 선과 동일한 길이를 오른쪽 카드 세 개의 선에서 찾는 실험입니다. 아주 평범한 실험 같죠? 하지만 각 집단에서는 한 명의 사전 지시를 받은 실험 조교들이 미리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총 실험 횟수 중에서 3분의 1은 정답을 말하고 3분의 2는 누가 보아도 틀린 답을 말하게끔 지시를 받았습니다. 실험 조교들은 왼쪽 카드에 있는 선의 길이와 명확하게 다른 길이의 선을 선택하였습니다. 이를 본 다른 실험 참여자들은 매우 당혹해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라운 사실은 참여자의 4분의 1만이 자신이 생각하는 정답을 얘기했고 나머지 실험 참여자들, 즉 4분의 3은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험 조교를 따라 틀린 답을 말했습니다. 실험 결과를 더욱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애쉬 교수는 세 개의 선의 크기를 서로 20cm 이상 차이가 나도록 설계를 했지만 실험 결과는 거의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왜 나타났을까요? 이는 사회심리학의 동조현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동조현상은 어떤 상황에서 옳은 행동이나 판단이 불확실할 때 다른 사람으로부터 정보를 얻고자 하는 욕구 때문에 일어납니다. 다시 말하면 잘 모르거나 확신이 서지 않을 때 타인들의 판단과 선택에 의지하는데 이러한 경향성은 인간이 사회적으로 승인을 받고 소속감을 느끼고자 하는 인간의 사회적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애쉬의 실험 결과는 사람들이 주위 사람과 다르게 보이거나 또는 전체 집단 앞에서 자신이 어리석게 보이는 것을 기피하기 위해 자신의 생각보다는 다른 사람의 생각에 따라 답변을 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향성을 애쉬 교수는 밴드웨건 효과로 설명하였습니다. 밴드웨건 효과를 나타내는 일상의 사례는 무궁무진합니다. 서점에서 책을 구입할 때 미디어에서 언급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많이 산 화제의 베스트셀러부터 먼저 살펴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브랜드는 덩달아 나도 선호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입으니 분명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하게 되는 거죠. 앞에서 언급한 민희진 씨의 패션 아이템이 바로 그 예입니다. 오픈런을 해야만 하는 매장들의 주인들은 바로 이 점을 노리는 겁니다. 사람들이 길게 줄 서 있는 매장을 보면 분명 괜찮은 곳이구나 하는 편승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직감적으로 아는 거죠. 이는 선거판에서도 일어납니다. 정책은 실종된 채 흑색 선전과 유언비어가 난무를 하며 가짜 뉴스가 판을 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객관적인 판단을 하기가 점점 어려워짐에 따라 결국 자신이 선호하는 정당이나 집단이 정한 후보자를 선택하게 됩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귀가 얇아서 라는 문구들은 편승 효과를 대표적으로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에는 단점 또한 존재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이나 판단과는 달리 타인의 의견과 행동에 영향을 받아 선택함으로써 자신의 자유, 비판적 사고력 등을 잃게 되고 타인의 영향력에 의존하게 됩니다. 또한 유행을 따라 소비함으로써 불필요한 물건들을 사게 되기도 하고 원하지 않은 지도자에게 투표할 수도 있습니다. 마케터 입장에서도 단점이 존재합니다. 편승 효과로 인기가 급상승한 제품이 어느 정도 정점에 다다르게 되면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즉, 편승 효과에 기대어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제품의 품질 유지에 지속적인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한편 소비자의 단순한 호기심에 제품의 인기가 반짝할 것인지 유무를 파악하여 장기적인 관점에서 제품 전략을 전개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다른 제품이 me too 전략으로 따라왔을 경우 자사의 제품은 혁신과 차별화를 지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쉬운 것은 하나도 없죠. 소비자들은 내가 귀가 얇은 것이 아닌지를 현명하게 판단해야 하고 한편 마케터들은 자신의 제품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밴드웨건 효과를 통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비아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